이 예수님께서 500여 형제들에게 나타나셨다. 오늘 이제 고린도전서 15장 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7절에는 야고보에게 보이셨다. 그 야고보가 어떤 야고보인지는 나타나지 않은 가운데서 야고보에게 보이셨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모든 사도에게 또 보이셨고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7절까지 부분 우리가 복음서와 서신서를 다 이제 통틀어서 보면 예수님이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계시면서 승천하시기 전까지 이제 40일 동안 계시면서 11번 나타나셨지만 그 이후에도 이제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바울에게도 보이셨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보이시긴 보이시는 것이지만 40일 계시면서는 11번 나타나셨는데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이 이제 여덟 번째 나타나시는 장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건 복음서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은 얘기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의 생애가 기록되어 있는 사복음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따로 그 저자들이 담지 못한 내용을 한번 고린도전서 가운데 적어 놓았어요. 기록해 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몇 명에게 500여 형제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 가운데 물론 잠자는 자들이 있지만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여전히 살아있고 그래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500여 형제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고 지금 살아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장소가 어디일지 특정하지 않고 있고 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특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설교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후에 40일의 행적을 이제 책으로 내신 무어라는 이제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의, 제가 발견한 거로는 그분의 책에만 제가 생각하기엔 너무나 과하게 이 부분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지만 그러나 들을 말 또 생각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장소는 갈릴리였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디베랴 바다에 오셔가지고 말씀하셨던 그곳도 갈릴리고 여기 이제 고 승천하시기 전까지 감람산에서 계속 갈릴리에 계셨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천한 목수의 순종하는 아들로 30살까지 이제 은둔하면서 살았던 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애굽에서 올라와서 처음 거했던 유년기의 집 나사렛으로부터 시작해서 성인 되셨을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곳 가버나움까지 거기 갈릴리에 다 있습니다. 첫 이적을 행하신 곳이 바로 갈릴리 가나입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기적을 행하셨을 뿐만 아니라 산상수훈을 베푸신 가버나움과 게네사렛 사이에 이 산도 바로 이 갈릴리에 있고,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신 타브가라는 산도 지금 여기 이 갈릴리 가운데 속해 있습니다. 또 변화산 사건을 일으키신 것도 아마 다볼산이라고 그렇게 여겨져요. 물론 이제 그것에 대한 논란은 굉장히 많지만 아마 다볼산에서 변화를 일으키셨을 건데 그것도 바로 갈릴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승천하시기 위해서 고향에 오신 것, 그런 건 아닐 겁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사람이라 불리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홈식 때문에 고향에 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승천하기 전에 오셨다, 그거 아니고 우리 본대로 제자들을 일곱 번째 만나서 감동과 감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것도 이유가 되지만, 그렇죠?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많은 시간을 보냈으니까, 그러니까 그곳에서 더 좋은 세팅을 만들 수 있으셨겠지만, 여러분, 그러나 일곱 번째 만남 디베랴 바다에서 만나셔가지고 조반을 드시는 거 예루살렘에서는 못 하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엠마오 제자들하고도 같이 식사하셨는데 뭐 그런 세팅 정도야 못 만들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제자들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 물으셨던 거, 그것도 예루살렘에서 물으실 수 있는 거죠. 있는 거죠. 못 물으실 바가 아니고요. 네가 팔을 벌리고 이제 노년이 되면 그러면 다른 사람들에게 의해서 이끌려 다니다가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죽을 거야. 이 얘기도 예루살렘에서 하실 수 있는 얘기입니다. 뭐 그 이후에 아마도 우리 갈릴리 산에서 예수님께서 대위임령을 말씀하셨을 텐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갈릴리가 아니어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가지고 지금 이 제자들을 돌아가시기 전에도 여인들에게 갈릴리에 내가 먼저 갈 거니까 갈릴리로 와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을 왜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이제 무어 박사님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 그 상상력에서처럼 500여 형제를 만나기 위해서 이 갈릴리로 오셨다는 거예요. 500여 형제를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로 오셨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 갈릴리에 이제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어야만 하고 또 보아야만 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다면 이제 승천하신 다음에 복음 메시지의 대다수의 역사는 어디서 나타납니까? 예루살렘에서 나타나요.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제 땅끝까지 전해질 복음의 역사를 위해서 성령께서 이 강림하시고 그리고 초대교회가 불일듯 일어나면서 복음운동이 일어날 건데, 문제는 예수님이 대부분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가르침을 베푸셨고 그것을 보았던 대다수의 사람들은 다 어디에 있습니까? 갈릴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모이는 사람 기껏해야 몇 명이었어요? 120명이었습니다. 여러분, 120명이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힘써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제자는 갈릴리에 있었다는 것이죠. 왜 베드로의 장모와 같이 이 복음운동의 진앙지가 될 예루살렘에 오지 못할 사람들이, 연로해서 오지 못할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 들고 가난하고 그리고 남녀 차별의 이슈 때문에 희생되어서 자신의 집에서 옴짝달싹 못하고 떠나지 못하는 갈릴리에만 있어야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할 기회를 갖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예수님이 가르침을 주셔서 인생이 변화되었고 그리고 치유해 주셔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던 사람들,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식사하시면서 눈빛을 마주치시면서 자신이 인생 가운데 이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생각했던 그 가운데서 나를 소중하게 여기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데 뭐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다 예루살렘에만 있고 갈릴리에는 나타나지 않는다면, 보여지지 않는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에 이제 사역하실 때 그 예수님의 일하심에 참여했던 사람들, 그 교인들을 만나기 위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대다수에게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야외에 보여주셨다는 건 시각적인 착각을 완전히 이제 벗어나는 자리, 너무나 명료하게 볼 수 있는 자리, 개인으로 있으면 너무 슬퍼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환상을 보았겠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보면 아유, 헛것을 봤겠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아마도 밝은 곳에서, 여러분, 밤에 이 어두운 데 다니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강도들이 들끓으니까 예수님께서 500여 형제가 왔다가 보고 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낮에 만나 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 직접 그 손의 못자국을 보고 그리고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만지도록, 그래서 근본적으로 부활의 진리를 증거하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이들을 초청해 주셨고 만나 주셨고, 그리고 이들 500여 형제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봤으니까 어떻게 하려고요? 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삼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열심히 따라다니는 사람들, 그 여인들과 생업을 다 전폐하고 따라다닐 수 있을 만큼 재정이 되는 사람들만 예수님 가까이 모시고, 또 제자들처럼 예수님 선택받아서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만 예수님의 부활을 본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 제자들에게서 한 다리 두 다리 건너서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예수님을 존경하지만 예수님이 주신 가르침의 귀중함을 알지만 그러나 멀찌감치 있을 수밖에 없는, 거기 왜 많은 사람들이 더 열심히 있는 사람이 나보다 더 잘난 사람들이 그 앞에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을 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배려하신 기적의 현장이 바로 이 자리가 아닌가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500의 형제에게 보이신 게 사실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잘난 것이 없어 보이고 평범한 우리들에게도 주님께서는 오늘도 사랑을 베풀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장소는 갈릴리 어디였을 건데 무어 박사님은 그 가운데서도 한 장소를 특정해요. 어떤 장소를 특정하냐? 아니, 성경에 없는데 어떻게 그것까지 특정을 하시려고 합니까? 제가 과하다 봤는데 또 읽어보니까 그럴듯해요. 왜 그러냐? 거기가 어디일 거냐? 아마도 변화산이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변화산. 여러분, 변화산의 이야기를 우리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과 만났고, 제자들과 그 자리에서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물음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베드로가 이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그 가운데 있었는데, 여러분, 그 이후에 한 일주일 후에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변화되십니다. 그 산에 올라갔을 때는 이 높은 산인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데리고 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곳에서 예수님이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 가운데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서 말씀하셨다, 그렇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엘리야와 모세와 더불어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얘기가 안 나와요. 얘기가 안 나오는데 누가는 이걸 기록해 놓았어요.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하신 얘기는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일, 십자가에 달리실 일에 대해서 그 중요성과 그 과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눈치도 없죠. 베드로는 그 가운데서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원하시면 초막 셋을 지으리이다. 거기서 하나하나 하나씩 모세님과 그리고 엘리야님과 예수님이 거기에 머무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상황에서 그냥 끝난 게 아니라 구름이 와서 덮이더니 하늘로부터 음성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음성이 무슨 음성이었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 말씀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신기한 경험을 한 거잖아요. 이거 위대한 경험을 한 거예요. 모세를 만났어요. 엘리야를 만났어요. 우리가 모시는 예수님이 빛나셨어요. 빛나고 번쩍번쩍했어요. 거기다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그 예수님이 그 두 분과 대화하신 내용, 예루살렘에 가서 죽을 내용을 다 까맣게 잊고 막 환희에 가득 차도록 만들 만큼 그렇게 강력한 빛으로 변화되신 모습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구름이 임하더니 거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들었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하늘로부터 음성이 임해서 임한 거, 그건 말해도 되나요? 그것도 말하면 안 되는 거죠. 비밀에 붙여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무어 박사님은 얘기가 이게 비밀에 묻혀질 만한 이야기이지 않았겠냐. 세 사람밖에 알지 못한다. 나머지 12제자 중에 9명도 전혀 알지 못하는 이 얘기가 어떻게 이 사복음서의 공관복음 마태마가 누가에는 다 쓰여져 있느냐. 아마도 사람들에게 변화산에 와서 불러 모으셨을 그때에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제 나타나시고 보이신 이후에 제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이곳이 바로 변화가 일어났던 곳이야, 변화가 일어났던 곳이야 라는 증언을 듣고 많은 이들이 이 산을, 변화산을 귀중한 산으로 여기게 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귀중하게 여기는 것만으로 끝날까요? 그것만으로 끝나면 여러분, 예수님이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없는 거죠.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이곳 가운데 불러오셔서 여기서 한번 얘기하셨을까요? 만나 주셨을까요? 여러분, 우리 이 이후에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 28장의 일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되게 재미있는 얘기가 나와요. 그 전에는 이제 좀 믿을만한데 제자들만 모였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어떤 사람은 믿고 어떤 사람은 의심했다. 아직까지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무어 박사님은 어디까지 가냐면 아마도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서도 혹시 변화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력을 발휘해요. 왜냐? 예수님이 여러분 제자들에게 많이 만나 주셨잖아요. 첫 번째 이제 주일에도 만나 주셨고 그 다음 주일에도 만나 주셨고 그리고 디베랴 바다에서도 만나 주셔서 조반을 먹고 대화를 나누고 꽤 긴 시간을 보내셨는데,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의심할 일이 있을까요? 예수님을 의심한 이유는 바로 이 변화산 가운데서 예수님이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가운데 변화되셨던 것처럼 그렇게 변화되니까 저분이 정말 예수님이 맞으신가? 라는 의문을 가질 만큼, 의심을 가질 만큼 그렇게 깜짝 놀라고 그리고 예수님을 눈이 뚫어지게 쳐다보는 일이 일어났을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그 우리와 함께 거니실 때에 그때에 먼지 나는 예루살렘을 거니시면서 먼지를 뒤집어 쓰셨고 허기와 갈증과 피곤에 지치셨던 그분이 맞는가? 여러분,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계셨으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의문을 갖게 되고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분처럼 안 보이고 변화됐으니까 이 제자들 중에 아직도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 다시금 다시금 의심을 품고 예수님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일이 있었을 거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님이 변화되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부활이 단순히 죽음 가운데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하늘의 영광이 너희들에게 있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제 장차 무슨 일 가운데 들어가게 됩니까? 이제 교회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성령을 받은 이후에 예수님을 힘있게 증거해야만 하는 이제 교회의 숙명적인 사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인데, 그곳 가운데는 무엇이 반드시 같이 따라와요? 고난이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 제자들, 오순절 성령이 임하여 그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어떻게든지 그 고난을 힘있게 돌파하며 나아가게 될 것이지만, 문제는 갈릴리에 있는 어떻게 보면 제자들보다 더 열심은 없어 보일 수도 있고, 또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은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그 가까이 계시면서 하셨던 구체적인 말씀을 이제 덜 받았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서 더 쓰러지기 쉬운 그 제자들을 격려하시고 부활의 영광이 있음과 그 고난 가운데 그 부활의 영광을 위해서 돌파해 나아가도록 격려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변화산 가운데 500여 형제들과 함께 만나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몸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부활의 영광 가운데 그들을 불러내시지 않았겠는가라는 그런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얘기를 읽으면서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어요. 뭐 이렇게까지 이 한 구절을 가지고 누구도 하지 않는 얘기를 왜 무어 박사님은 그렇게까지 이 무리수를 두시면서 말씀하실까? 근데 읽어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어떤 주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은 연약한 자 하나까지도 생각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그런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연약한 사람, 나이 들어 예루살렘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 가정에 갇혀서 우리 이 예루살렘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까지 배려하셔서 500여 형제들에게 분명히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무어 박사님의 얘기, 이 상상력을 따라가지 않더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이유는 우리로 나는 이만큼이나 잘 되지, 나는 죽음에서 일어나지, 약오르지롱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 40일 동안 부활하신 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있게 될 고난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격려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사랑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하여 오늘의 고난을 참는 자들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500여 형제들과 만나기 위하여 갈릴리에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디베랴 바다에서 굳이 만나시지 않아도 조반을 드실 수 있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을 수도 있었고 너희는 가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모든 족속에게 가라고 그렇게 그 갈릴리가 아니어도 말씀하실 수 있는데 예수님은 내가 갈릴리로 너희보다 먼저 가서 너희를 기다리겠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이 이 500여 형제들을 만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그러셨습니다. 그 갈릴리 바다 수많은 사람들을 놓아두고 그 풍랑이는 갈릴리 바다를 넘어가서 그곳에서 만난 자는 거라사의 무덤 가운데 거하고 있는 광인 둘이었듯이, 오늘도 주님께서는 세상에 소외된 자들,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 자들을 귀중하게 여기시고 만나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 부활하신 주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고 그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고난과 환난을 이겨내 부활의 영광 가운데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